프리미어오브제 티비 담당하고 있는 엠디 장병훈 대리입니다. 우선 저희는 지금 현재 프리 메가쇼에서 두 가지 섹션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방 가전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메인 제품인 티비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추가적으로 국내 소싱 가능한 제품들도 일구 인덕션을 하이라이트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음, 현재 주민, 어, 방문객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들로는 주방 가전 인덕션이랑 하이라이트를 제일 많이 찾으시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평일이기 때문에 주부님들 혼자 오시기 때문에 티비에 대해서는 아직 관심이 별로 없으셔서 내일부터는 아마 티비에 대한 문의가 좀 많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우선은 지금 저희가 메인으로 세운 지멘스 인덕션과 그리고 아에게 인덕션이 있는데요. 이거는 현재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가격의 삼분의 일 정도의 가격에 설치에 일 년 무상 서비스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주부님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당장 고, 가격이 좀 고가기 때문에 당장 판매는 이루어지진 않지만 앞으로 메가쇼 끝나고 이 주에서 삼 주 정도가 지난 다음에는 현재 저희 자사몰이나 그리고 오픈마켓 쪽에서 매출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